네, 맞습니다. 이 액자가 아파트 청약 당첨을 불러온 바로 그 액자인데요. 왜 그렇게 된 것인지 그 사연을 1분 안에 설명드리겠습니다. 자, 액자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을 투영하는 도구 중 하나입니다. 지난주에 한 분이 연락을 주셨는데요. 지금 너무 절박해서 이 액자를 구매하려고 한다고 하셨죠. 빠르게 준비해서 발송을 해드렸고 며칠 후에 직접 연락이 오셨습니다. 이 액자를 걸어두고 나서 바로 아파트에 당첨이 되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. 신기하죠? 물론 이분의 그 간절함과 여러 가지 현실적인 이유가 있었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액자에다가 간절한 마음을 담게 되면은 실제로 우리가 모르는 그런 기운을 끌어당길 수가 있게 됩니다. 150년의 전통을 잇는 4대 풍수사인 제가 직접 쓴 글자, 그리고 부의 상징인 한국 전통의 모란꽃 민화를 배경으로 한 특별한 액자가 바로 이 대부 액자입니다. 서울 한남동, 대구 수성구, 부산 해운대 등 전통 부촌에서 더 많이 찾는 것을 보면은 재물운을 원하는 거는 많든 적든 누구나 다 똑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. 자, 어찌됐건 여러분들 좋은 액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풍족해지시길 바라며 구매 링크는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도 풍족한 하루 되세요.